오늘 준비한 사건은 결과적으로 범인은 잡혔지만 그 동기나 과정상의 의문점이 되게 많은 사건이에요. 그래서 제가 미스터리로 분류를 했고 정리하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렸어요. 그만큼 내용도 길고 들려드릴 이야기도 많거든요. 누구보다 운이 좋아 보였던 너무나도 불쌍한 아이가 결국 가장 행복했어야 할 곳에서 살해된 사건입니다. 십 년 전에 발생한 사건인데 아직 국내에서는 거의 알려지지 않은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내용 마지막까지 사건에 대한 충격적인 전말, 비밀, 의문점들이 다 정리돼 있으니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사건 이야기 들려드릴게요. 이천십삼 년 구월 이십일일 오후 열 시가 조금 넘은 시각에 한 남녀가 스페인 산티아고 중앙경찰서에 들어와요. 오른쪽에 보이는 사람이 로사리오, 왼쪽에 보이는 사람은 알폰소였습니다. 로사리오는 변호사였고요. 알폰소는 프리랜서 기자였어요. 그들은 경찰에게 자신의 열두 살 딸이 실종됐다고 말합니다. 특이한 건 이 부부는 이미 이혼한 상태였다는 거죠. 그래도 아이와 함께 셋이서 종종 식사를 했었는데 이날은 아이의 아빠 알폰소의 아파트에서 세 사람이 점심 식사를 함께 했고 이후에 로사리오와 딸은 둘이 살던 아파트로 돌아갔다가 엄마 로사리오가 일 때문에 두어 시간 집을 비운 사이에 아이가 사라졌다는 거예요. 일곱 시경에 집을 나왔다가 아홉 시 반에 집으로 돌아갔다고 해요. 근데 집에 없었다는 거죠. 그들은 평소에 딸이 교육을 잘 받기도 했고 순종적인 아이기 때문에 부모의 허락 없이 이렇게 늦은 시간까지 돌아다닐 리가 없다고 말해요. 처음에 로사리오는 이 딸이 사라진 걸 알게 되고 알폰소에게 전화를 걸었대요. 그래서 혹시 얘가 아빠가 살던 아파트로 다시 간 건가? 이런 생각을 하고 그 경로에서 몇 분 동안 기다려보기도 했었대요. 하지만 결국 딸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딸의 친구들에게도 전화를 해서 함께 있는지 물어봤는데 아무도 그녀의 소식에 대해서 알지 못하는 거예요. 결국 이렇게 경찰을 찾아오게 된 거죠. 실종신고를 접수한 뒤에 두 사람이 경찰서에서 떠나기 직전에 이런 말을 해요. 최근 여름에, 그러니까 칠월경이었는데 새벽 두 시경에 로사리오가 잠을 자다가 갑자기 딸이 비명소리를 지르는 걸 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급하게 딸의 방으로 향했는데 거기서 웬 검은 옷에 라텍스 장갑을 낀 남자가 딸을 향해서 몸을 구부리고 아이를 내려다보고 있었다는 거죠. 근데 로사리오를 발견하자마자 그녀를 밀치고 도망쳤다는 겁니다. 그 과정에서 그녀의 뺨에 상처를 냈었다고 말해요. 로사리오가 이 일을 경찰에게 신고하지 않았던 거죠. 그녀의 말로는 그냥 경찰하고 이 일에 대해서 이야기는 했었는데 정식으로 신고하진 않았다라고 했어요. 근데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아니 다른 일도 아니고 새벽에 딸방에 낯선 남자가 들어왔던, 진짜 우리가 겪었다면 난리가 났을 사건인데 이걸 어떻게 신고를 안 할 수가 있냐, 이렇게 경찰도 의심을 했었거든요. 근데 로사리오의 생각은 뭐였냐면 내 딸이 워낙 겁이 많은 아이기 때문에 이런 일이 커지면 아이가 집이 위험하다고 느낄 수 있어서 그냥 일을 크게 키우지 않았던 거다라고 말을 해요. 어쨌든 부부는 경찰에게 마지막으로 최근 있었던 이상한 일에 대해서 설명한 뒤에 경찰서 밖으로 빠져나갑니다. 자, 그리고 세 시간 뒤인 구월 이십이일 새벽 한 시 사십 분경에 경찰에 신고 전화 한 통이 걸려와요. 지금 사진 속에 보이는 알프레도라는 남성의 전화인데 새벽에 비포장도로를 달리다가 어디선가 이상한 점 같은 게 하나 보여가지고 허수아비인가? 뭐지? 하면서 그쪽으로 가봤다는 거예요. 차를 세우고 후진을 해서 물체의 방향으로 라이트를 탁 비췄는데 그곳, 그 경사진 뚝에 사람의 형체가 있었다는 겁니다. 알프레도가 당시에 일행과 함께 있었거든요. 그래서 같이 다가가 봤대요. 근데 실제로 사람이었던 거죠. 근데 가만히 봤더니 성인이 아닌 거예요. 열두 살? 한 열세 살 정도로 보이는 소녀였던 거죠. 그들은 맥박을 확인해 봤고요. 소녀가 이미 사망한 상태라는 걸 직감하게 됐죠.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이 현장을 살펴봅니다. 시신은 맨발 상태였고요. 손목과 발목에는 주황색 밧줄이 묶여 있었어요. 진흙으로 얼룩진 회색 운동복 바지를 입고 흰색 티셔츠는 배 위로 끌어올려져 있었습니다. 코 밑에는 소량의 피가 섞인 점액이 묻어 있었고요. 경찰은 시신을 보자마자 신원을 파악할 수 있었어요. 세 시간 전에 들어왔던 그 실종신고 때문이었죠. 경찰은 당일 새벽에 앞서 실종신고를 했던 로사리오와 알폰소에게 이 소식을 전합니다. 예상대로 발견된 시신은 그들의 실종된 딸 아순타였어요. 당시에 이 사건이 마을에 알려지면서 마을 주민들이 정말 큰 충격을 받게 됐거든요. 근데 이게 단순히 시신이 발견되었다 이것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어, 사망한 열두 살의 아순타가 아시아인이었고 로사리오와 알폰소의 입양된 딸이었던 거예요. 그들은 이천일 년 중국에서 태어난 지 구 개월 된 아순타를 입양해서 키워왔어요. 실제로 엄마 로사리오의 경우에는 티비에 출연해서 입양에 대한 지혜와 경험을 나누기도 했습니다. 아순타는 또래 사이에서도 특별히 더 영특한 아이로 소문나 있었어요. 학년을 건너뛸 정도였다고 해요. 받았던 교육도 남부럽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정성을 다해 하나뿐인 딸을 키워왔던 것 같아요. 그런데 얼마 뒤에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아순타의 양부모인 로사리오와 알폰소가 이 살인사건의 유력한 용의자로 떠오르게 된 거예요. 어떻게 된 건지 계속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그들이 체포되기까지 몇 가지 이상한 점들이 있었어요. 일단은 처음에 경찰이 아순타의 사망 소식을 부모에게 알렸을 때 알폰소의 반응이 일반적이지 않았어요. 자녀의 사망 소식, 그것도 살인사건에 의해 사망했다는 소식을 듣게 되면 보통의 부모들은 엄청나게 충격을 받는다거나 뭐 그 자리에서 기절을 한다거나 아니면 멍해진다거나 이럴 텐데 이 사람들은 너무 무덤덤했던 거예요. 그럴 줄 알았다는 듯이. 뭐 그럴 수 있다 쳐도 몇 시간 전에 경찰과 담배를 피우면서 중얼거렸던 말은 정말 이상했습니다. 아순타는 죽은 게 분명해. 강간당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런 소리를 중얼거렸다는 거죠.
이게 당시에 경찰이 기억하고 있는 내용이에요. 경찰은 이때부터 아이의 실종과 사망에 양부모가 깊은 연관이 있을 것으로 판단을 하고 그들을 조사하기 시작합니다. 이틀 동안 신문을 했는데요. 그간 진술했던 내용들이 다 맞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게 돼요. 일단 로사리오는 알폰소의 집에서 함께 식사를 한 뒤에 딸과 둘이 나와서 자신의 아파트로 향했다고 했었잖아요. 그런데 실제로 씨씨티비에 찍힌 모습이 그게 아니었어요. 로사리오의 아파트 근처 주유소 씨씨티비에 그녀가 벤츠를 몰고 자신의 아파트가 아닌 테오에 있는 별장 쪽으로 향하는 모습이 담겨져 있었던 거죠. 아파트 말고 별장이에요. 영상이 찍힌 시각은 오후 여섯 시 십이 분이었습니다. 이때는 로사리오의 진술대로라면 아순타와 그녀가 로사리오의 아파트에 도착해 있거나 아니면 아파트 쪽으로 가고 있어야 하는 시간이죠. 그런데 별장 쪽을 향해 있었다. 더 소름 돋는 건 그 차 옆좌석에 사람 하나가 찍혀요. 긴 머리의 소녀, 아순타였습니다. 경찰이 이 증거를 들이대요. 여기서 갑자기 말을 바꿔요. 그래, 이 동승자 아순타 맞다. 우리 둘이서 테오에 있는 시골 별장에 갔었다. 별장에 갔는데 아순타가 몸이 좀 아프다고 해서 다시 아이를 아파트에 데려다 줬던 거다. 그리고 나서 나는 차를 타고 드라이브를 했고 밀린 일을 처리하면서 저녁 시간 대부분을 보냈었다. 이렇게요. 그래서 경찰이 그녀가 말했던 그 드라이브 코스에 있는 씨씨티비를 다 분석해 보거든요. 그런데 어디서도 그녀의 녹색 벤츠는 포착되지 않습니다. 이것도 거짓말이었던 거예요. 제가 전에 컨텐츠에서 이런 말이 있었잖아요. 어떤 사건이 발생했을 때 그게 어떤 부분이든 어떤 이유든 거짓말을 하는 사람은 의심을 해봐야 한다고요. 로사리오가 딱 그랬어요. 자, 경찰이 다시 로사리오를 추궁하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그녀는 약을 먹어서 내가 그날 뭘 했고 어디 갔었는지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라고 말해요. 근데 사실 그녀의 행동은 이미 의심스러웠어요. 시신이 발견되고 몇 시간 정도 지났을 때 경찰이 그녀의 별장을 찾아가거든요. 이 위치가 어디냐면 별장 위치가 시신 발견 지점으로부터 한 사 킬로미터 정도밖에 떨어지지 않은 지점에 별장이 있어요. 이상한 건 도착한 이후에 그녀가 보였던 행동입니다. 경찰이 분명히 거기가 어떤 현장일 수도 있기 때문에 가서 아무것도 만지지 말라고 했거든요. 증거가 있을 만한 건 잡아야 되니까요. 근데 갑자기 그녀가 경찰보다 먼저 화장실에 가야 한다면서 이 층으로 막 뛰어 올라가요. 그러더니 쓰레기통을 막 뒤집니다. 그때 경찰이 쫓아 올라가서 봤어요. 여기서 발견된 게 끈이었습니다. 주황색 끈. 이게 아순타의 시신의 팔다리에 묶여있던 그 끈과 동일한 끈이었어요. 자, 그리고 진짜 소름 돋는 건 그때 기자들도 있었대요. 기자들 빠르잖아요. 그날 로사리오가 별장 밖에 있는 모습이 기자들한테 찍혔는데 씩 웃고 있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유력한 증거물이 로사리오의 별장에서 발견됐는데요. 당일에 어떤 일이 있었을지 어느 정도 추정이 가능하잖아요.
근데 정말로 로사리오가 아순타를 살해했다면 혼자 하기는 좀 어려웠을 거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왜냐면 로사리오가 키가 되게 작아요. 그러니까 자료상으로는 사 피트 팔 센티미터 정도라고 하는데 제가 정말 이렇게 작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여러 개를 찾아봤는데 사 피트 팔 센티미터가 맞더라고요. 이거를 계산을 해보니까 백삼십 센티미터예요. 성인 여성 키가 백삼십이 맞다면 정말 작은 거죠. 아마 아순타의 키는 이미 더 컸을 겁니다. 그러면 과연 혼자서 범행을 저지르고 유기장소까지 이동하는 게 가능했을까? 그래서 경찰이 생각했던 게 공범이었어요. 그 유력한 공범은 누구였을까요? 바로 로사리오의 남편 알폰소였습니다. 알폰소가 의심을 받았던 이유는 그 실종신고를 함께 하기도 했었고 그날 아순타와 식사를 함께 했었던 것, 뭐 그런 이유들도 있었어요. 근데 가장 의심을 받았던 이유가 뭐였냐면 바로 앞서 말씀드렸던 그 로사리오의 키 때문이에요. 만약에 로사리오 혼자 있다면 시신 발견 장소에 뭔가를 질질 끌고 간 흔적이 나와야 되거든요. 혼자 힘으로 들 수가 없으니까요. 그런데 이런 흔적이 전혀 발견되지 않은 겁니다. 그렇다면 누군가 사망한 아순타를 들어 올려서 옮겼다는 게 되겠죠. 혼자가 아니었을 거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또 의심스러운 점. 그는 이렇게 말해요. 자신이 사건 당일 저녁에 로사리오와 아순타가 돌아간 뒤에 혼자 있었다. 집에 혼자 있었다. 혼자서 책도 보고 요리도 하느라고 그래서 내가 그때 전화기를 꺼놨던 거다. 그러니까 전화기가 꺼져 있었던 거에 대해서 경찰이 추궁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런 이런 이유로 전화기를 꺼놨던 거다라고 말을 했어요. 근데 이걸 뭐 사실 증명할 만한 건 전혀 없죠. 진짜 집에서 책을 봤는지 요리를 했는지 뭘 했는지 알 길이 없죠. 그리고 또 마침 그 시간에 로사리오도 휴대폰 배터리가 닳아서 폰을 껐었다고 주장했어요. 그러니까 경찰이 생각하는 뭔가 범행을 저질러, 저질렀을 거라고 생각되는 그 시간에 이 두 사람 모두 다 어떤 행방을 추적할 수 있는 것들이 다 차단되어 있었던 거예요. 근데 이게 우연의 일치일까요? 이것 때문에 당시에 그들이 어디서 어떻게 이동했고 어디 있었는지를 알 길이 없는 거예요. 자, 그런데 유일한 목격자가 한 명 나와요. 열다섯 살 된 사람인데 어, 이 사람이 그 테오의 별장 있잖아요. 그곳으로 가는 길에서 알폰소와 아순타가 함께 있는 걸 봤다는 거예요. 알폰소의 말대로라면 본인은 집에서 책 보고 요리를 하고 있어야 되거든요. 이 목격담이 사실이라면 알폰소도 거짓말을 한 거겠죠. 나중에 재판에서는 이 목격담이 받아들여지긴 하는데요. 일단 거기까지는 안 갔으니까 최대한 알폰소가 공범이 아니라고 생각해 보자는 거죠. 그런데도 왜 결국에는 체포가 됐을까? 이유가 있었어요. 너무나도 수상한 의료 기록이 남아 있었는데요. 이게 가장 큰 의혹이 됩니다. 법의학자들이 사망한 아순타의 혈액과 소변을 검사하거든요. 근데 여기서 아이의 몸에서 검출되지 말아야 할 약성분이 검출이 된 거예요. 로라제팜이라는 성분인데 이게 불안과 발작을 진정시키기 위한 약의 주요 성분이라고 합니다.
이게 아이의 몸에서 정말 높은 농도로 나타나요. 거의 뭐 스물일곱 정 분량의 약을 먹었을 때 나오는 분량, 그러니까 독성 수준이 엄청 높았습니다. 그런데 조사 결과 이 로라제팜 성분이 들어있는 약을 바로 양어머니인 로사리오가 오랜 시간 복용해왔다는 게 밝혀진 거예요. 그녀가 불안, 우울, 신경쇠약을 앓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 약을 복용 중이었어요. 그 약의 주요 성분이 아이의 몸에서 발견된 거죠. 자, 그러면 뭐 그럴 수 있다. 근데 이게 왜 알폰소의 혐의와 연관이 있느냐. 사건 발생 십 주 전에 알폰소가 허위 처방전을 받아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로라제팜을 엄청나게 사들인 기록이 발견된 거예요. 칠월 동안에만 알폰소가 로라제팜을 백칠십 정, 최소 백칠십 정이 넘게 받아냈어요. 어떨 때는 막 의사한테 약을 잃어버렸다고 거짓말을 해가지고 약을 또 받아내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이 아순타의 선생님들, 그러니까 음악 선생님들이 사건이 벌어지고 나서 이런 말을 했어요. 정말 이상했다. 그러니까 아순타가 몇 달 전부터 가끔씩 어리 빠진 사람처럼 막 비틀거리기도 했고 멍하니 있기도 했다. 그리고 악보를 제대로 못 읽거나, 그러니까 애가 그런 애가 아니었는데 악보를 제대로 읽지 못하거나 똑바로 걷지 못한 적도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그때 아순타가 흰색 가루를 좀 먹었어요. 엄마 아빠가 나한테 뭘 준 건지 모르겠어요. 이러면서 불평을, 그러니까 선생님들한테 불평을 한 적도 있었다는 거예요. 자, 법의학자들이 이제 혈액과 소변 검사 이외에 머리카락 검사를 하거든요. 이 머리카락에서는 어떤 성분이 언제부터 내 몸에 들어갔는지 어떤 시기적인 걸 판단할 수 있잖아요. 보통은 머리카락이 한 달에 일 센티미터 정도 자라는데 이걸로 분석을 했을 때 적어도 삼 개월간 이 약물을 먹어왔다는 게 밝혀집니다. 이건 음악 교사들의 증언과도 상당 부분 일치하는 내용이에요. 그렇게 로사리오 먼저, 그 다음 알폰소 이렇게 순서대로 체포가 됐죠. 혐의들이 너무나 명백했기 때문에. 이천십오 년 시월에 재판이 열립니다. 로사리오와 알폰소 두 사람은 이천십삼 년 구월에 사건이 벌어지고 거의 이 년간 수감자들에게 아동이라는 이유로 온갖 조롱과 모욕에 시달리면서 지냈어요. 대부분 아시겠지만 감옥 내에서도 아이들을 대상으로 한 범죄자는 그 안에서 나름대로는 사람 취급을 못 받는다고 하죠. 재판에서 검찰은 사건 내용에 대해 정리했고요. 두 사람이 입양한 딸을 제거하기 위해서 끔찍한 범행을 계획하는데 몇 달을 보냈다고 주장합니다. 법정에서 로사리오는 불안하고 뭔가 좀 혼란스러운 모습을 보이고 울기도 했어요. 반면 알폰소는 뻔뻔했습니다. 법정에서 공개적으로 대립하는 모습을 보이는가 하면 신문을 받는 동안 화를 내거나 더 열받으면 욕을 하기도 했죠. 제가 뒤에 말씀드리겠지만 살인을 저지르기 이전에도 정말 쓰레기 같은 행동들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뭐가 이렇게 당당할까요? 배심원단은 아순타가 사망한 날 최소 스물일곱 알의 알약을 삼켰다는 걸 주장합니다.
그리고 녹색 벤츠, 그 별장으로 향하던 벤츠 뒷좌석에 알폰소가 숨어 있을 수도 있다고 주장했어요. 당시 카메라에 찍힌 거는 아순타, 그러니까 조수석에 있는 아순타만 찍혔는데 분명한 공범의 정황이 유력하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 차에 알폰소가 뒷좌석에 숨어 있었을 수 있다. 그래서 안 찍혔을 수 있다는 거죠. 하지만 그들은 이것에 대해서 강력하게 부인했고요. 약에 관해서는 아이가 어지러워 보이는 날에만 좀 치료를 해주려고 먹인 것뿐이다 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렇게 무죄를 주장했어요. 최종적으로 재판부는 그들에게 각각 징역 십팔 년형씩 선고를 해요. 그리고 지금 거의 한 삼 년 정도가 다 돼가는데요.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팔일에 로사리오가 교도소에서 스스로 목숨을 끊습니다. 이미 수감되고 나서 계속 약에 취해 있기도 했었고 오 년 동안 감옥을 세 번이나 옮겼어요. 계속 그런 극단적인 선택의 시도를 하니까. 그러다가 결국엔 그렇게 끝이 난 거죠. 그러면 대체 왜 아무 죄 없는 자신들의 딸을 이렇게 잔인하게 살해를 했을까? 이 사건이 여전히 미스터리라고 하는 이유는 범행 동기에 대해서 명확하게 이렇다 저렇다 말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냥 과거부터, 이 가족 같지 않은 가족의 시작부터 지금까지의 시간들을 최대한 자세히 되짚어 보면서 추측 정도만 할 수 있을 뿐이죠. 두 사람은 천구백구십육 년에 친구 소개로 만나서 결혼을 했고요. 삼 년 뒤인 천구백구십구 년에는 입양을 결정해요. 그렇게 이천일 년 유월경에 중국 구이양시의 한 복지원에서 당시 구 개월 된 여아를 입양합니다. 직접 아순타라는 이름도 지어줬어요. 비록 친부모에게는 버려진 아픔이 있었지만 그를 딸로 품기로 한 로사리오가 변호사라는 직업에, 뭐 집안도 우리가 말하는 소위 금수저 집안이었거든요. 뭐 물론 아이에게는 사랑이 최고지만 처음에 입양이 될 때는 아무래도 어떤 집에 어떤 부모 밑에 이 아이가 가게 되는지 이런 걸 보게 되잖아요. 그래서 아, 정말 양부모 잘 만났다. 가서 부족함 없이 살겠다. 주변에서는 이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그들도 책임지고 아이와 끝까지 함께하겠다는 말을 했었고요. 작고 가냘팠던 아순타는 해가 갈수록 키도 크고 살도 찌기 시작했습니다. 아픈 적도 종종 있었는데 그때마다 정말 좋은 의사에게 아이가 치료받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했다고 해요. 적어도 그렇게 보였습니다. 남들 눈에는요. 교육적인 부분도 뭐 어느 정도 엄마 뜻에 따라서 거기에 맞춰서 움직이기는 했는데 스스로도 나름 즐기면서 잘 따라왔던 걸로 보여요. 이렇게 그들은 평범해 보이지만 누군가에겐 이상적으로 보이는 좋은 가족의 모습을 유지하는 듯 했습니다. 물론 로사리오가 젊은 시절부터 불안과 우울증 때문에 약을 복용하고 있었고 때때로 병원에 입원한 적도 있었는데요. 사실 그것 말고는 큰 문제가 없어 보였어요. 그런데 이천십삼 년 초에 이 두 사람이 갑작스럽게 이혼을 합니다. 이거는 국내 자료에서는 별거라고 표현을 하는데 실제 그 스페인 원문 자료에서는 이혼이라고 표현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해외 자료를 바탕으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이 이혼의 원인에 대해서는 다양한 의견들이 있는데 가장 큰 이유가 로사리오의 불륜이었어요. 불륜 상대는 마누엘 가르시아라는 남성 사업가였는데 표현하기를 아주 자신감 있고 활기 넘치는 성공적인 사업가였다고 합니다. 근데 유부남이었고요. 임신한 아내까지 있는 사람이었어요. 처음에 로사리오의 불륜을 알게 된 건 알폰소였습니다. 뭔가 좀 의심스러운 게 있어서 아내의 이메일을 몰래 다 샅샅이 뒤지다가 여기서 불륜의 증거를 포착했던 거죠. 결국에 이 일로 두 사람은 이혼을 하게 됩니다. 로사리오와 알폰소는 아순타를 앉혀놓고 우리는 너를 사랑하지만 우리 서로가 더 이상 사랑하지 않아. 그래서 헤어지기로 결심했어. 라고 말해줘요. 이후 알폰소는 타지방에 있던 친척들과 지내기 위해서 이사를 가요. 그런데 삼 주 정도 지났을 때 다시 돌아와요. 그때 돌아와서 구했던 집이 이 셋이서 마지막으로 밥을 먹었다던 그 아파트였습니다. 로사리오의 아파트 근처였어요. 근데 왜 하필 여기로 이사를 왔을까? 그는 이것에 대해서 그저 딸이 행복하게 자라는 걸 가까이에서 보고 싶었다라고 말해요. 사실 앞뒤에 여러 가지 정황들을 살펴보면 이것도 다 순수한 의도는 아니었을 거예요. 경악할 만한 것들이 이 사람의 컴퓨터에서 발견이 되는데 그건 제가 뒤에서 내용 정리하는 과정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이천십삼 년 유월이 됩니다. 이 시기에는 로사리오가 또 불안, 우울 이런 신경쇠약이 심해져서 신체 증상까지 나타났었대요. 어지러움에 한쪽 얼굴이 굳기도 하고 결국에는 병원에 입원을 하거든요. 그때 망설임 없이 병원으로 달려가서 간호를 했던 사람이 바로 전 남편 알폰소였습니다. 이게 과연 동기가 순수했을까? 어쨌든 정성을 다해서 로사리오를 돌봤고요. 퇴원 후에도 간호를 해줬어요. 어떻게 보면 다시 잘 되려고 하나? 뭔가 회복이 되려고 하나? 그렇게 보이기도 하죠. 그런 과정 속에서 세 식구는 만나서 밥도 먹고 카드게임도 하고 그런 시간을 보냅니다. 이천십삼 년 구월 이십일일 토요일 오후, 그날도 그들에겐 회복으로 가는 익숙한 하루처럼 보였습니다. 그런데 그날 밤 아순타에 대한 실종신고가 접수됐던 거죠. 바로 다음날 시신으로 발견된 거고요. 들으면 들을수록 의문점이 많이 생기죠. 이렇게 될 거 왜 입양을 했는지, 그리고 과연 알폰소가 삼 주 만에 돌아온 이유는 뭔지, 그리고 왜 로사리오의 시신을 바로 발견하기 쉬운 곳에 유기했을까. 일단 입양에 대해서는 나중에 로사리오가 이렇게 말해요. 남편은 자녀를 원한 적이 없었다. 그러니까 본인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근데 또 로사리오의 부모가 조금 압력을 넣었었나 봐요. 그래서 뭔가 행복한 가정을 꾸려야 한다는, 그러니까 뭐 결혼을 했으면 아이가 있어야 하고 또 뭔가 나름 타인의 시선을 받는 집안이니까 좋은 일을 해야 한다. 그런 고정관념 같은 거. 이것 때문에 정말 신중했어야 할 결정을 아무렇게나 막 내렸던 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당시 수사관들의 추측도 그랬었고요. 그리고 알폰소가 이혼을 하고 친척들이 사는 곳에 내려갔다가 삼 주 만에 돌아와서 딸이 자라는 걸 보고 싶었어요 라고 말하잖아요. 이거는 정말 말이 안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의심스러운 부분들을 떠나서 이 인간이 정상이 아니었습니다. 경찰이, 저는 이거 자료 찾다가 해외 자료에서 사진으로 직접 봤는데 너무 역겨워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 경찰이 알폰소의 컴퓨터를 털어요. 근데 여기서 무슨 사진이 나오냐면 아순타에게 아주 짙은 화장에 정말 어디 이상한 영상에서나 볼 법한 옷을 입혀놓고 묘사하기도 제 입으로 정말 묘사할 수도 없는 자세를 시켜서 사진을 찍기도 했고요. 어떤 사진은 그 아이들 신생아 때 이렇게 싸개로 싸놓잖아요. 다 큰 애를 그렇게 싸개로 말아서 눈을 감겨서 사진을 찍습니다. 옆에 인형을 두고요. 뭘 표현하고자 한 건지 모르겠어요. 나중에 이 사진을 걸렸을 때 아니 그냥 재미삼아 한 거다. 그냥 아순타가 이렇게 찍어달라고 했다 이러거든요. 근데 이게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이미 컴퓨터에는 아순타뿐만이 아니라 동양 여성이 등장하는 영상이 다수 발견됐다고 합니다. 아빠의 자리를 지키는 게 이미 끝난 사람 같아요. 근데 무슨 뭐 딸이 성장하는 걸 보고 싶다? 저는 이것만 가지고도 그가 다시 돌아온 이유가 말이 안 된다고 생각했고요. 또 사건을 접한 사람들의 분석에 의하면 로사리오 집안이 되게 잘 살았어요. 이 아버지가 남길 재산이 상당했는데 죽기 전에 작성해뒀던 유언장에 그 재산이 로사리오에게 간다고 써 있었어요. 아순타에게도 가고요. 아마도 뭐 이혼할 걸 생각 안 하고 그냥 딸과 손녀에게만 남겼을 수도 있는데 어쨌든 이런 상황에서는 그 큰 유산을 하나도 못 받는 거잖아요. 그래서 다시 돌아왔을 수 있다. 어떻게든 다시 재결합을 해보려고. 실제로 알폰소가 로사리오를 돌봐주기로 하면서 너 그 남자랑 정리해라 그랬었어요. 그래서 로사리오도 동의를 했었거든요. 근데 뒤로는 몰래 만나고 있었습니다. 그냥 막장이에요. 아무튼 이런 이유일 것으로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있죠. 의문점. 왜 로사리오의 별장 근처에 아이를 유기했을까? 묻은 것도 아니고 그냥 술 취한 사람이 밤운전을 하다가 발견할 수 있을 정도로 대충 그냥 갖다 놓은 거예요. 마치 발견되기를 바라는 것처럼. 그리고 실종신고. 경찰이 가장 발견하기 좋은 지역과 위치. 이런 것들이 철저한 계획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순타가 사망하면 유산이 양부모에게 가게 되거든요. 이게 최대한 빨리 발견이 돼야 상속을 받는 시간이 당겨지잖아요. 그래서일 수 있다. 당시 로사리오가 하던 사업이 잘 되지 않아서 힘들었고 또 소비는 예전 그대로고 아마 돈이 이유일 것이다. 근데 이것도 좀 말이 안 된다는 생각이 드는 거는 일단 로사리오가 돈이 필요해서 그랬다고 한다면 부모가 사망한 뒤에 일단 자기 앞으로 된 거 받고 그 다음에 아이가 죽으면 아이 앞으로 된 거 받고 그럴 수 있죠. 근데 이거를 알폰소 입장에서 본다면 어떤 이득이 있는 걸까요? 이외에도 뭐 그 이상한 사진들 이런 것들을 로사리오가 발견해서 딸을 질투했다, 그래서 죽였다 이런 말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게 이유였다면 범행 발생 삼 개월 전부터 로라제팜을 그렇게 많이 처방받은 게 로사리오였어야겠죠.
아무래도 이 이야기는 가능성이 높아 보이지는 않고요. 분명한 건 두 사람이 별거를 했든 이혼을 했든 어떤 공동의 목표는 있었던 걸로 보여요. 생각보다 정말 많은 걸 준비했을 수 있어요. 우리가 알고 있는 내용 그 이상으로. 그냥 자연스러운 이 사건의 흐름들도 이미 다 계획된 내용일 수 있다는 거죠. 이 모든 일들을 가장 못 믿는 건 이웃들입니다. 왜냐하면 어떤 형태로든 그들이 아순타를 학대하는 걸 본 적이 없고 아이를 봤을 때도 그런 부분을 전혀 캐치할 수 없었던 거예요. 이게 이미 경찰에 실종신고하러 왔을 때 얼마 전에 집에 괴한이 침입했었다 이런 말을 했던 것도 거짓말로 보이죠. 그러니까 누군가에 의해서 아이가 납치되었다라는 거를 좀 만들어내기 위한 그런 설정을 만들어서 본인들은 용의선상에서 빠져나가고 경찰의 수사 방향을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통제하려고 하는, 그러니까 다분히 계획적인 모습으로 보인다는 거예요. 이렇게 아순타 살인사건의 미스터리는 뭐 하나 제대로 시원하게 밝혀진 동기 없이 그들의 감옥행 그리고 살인자의 극단적인 선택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여러 가지 제가 보지 못하는 디테일한 분석이 있다면 여러분들께서 댓글을 통해서 자유롭게 많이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사건 너무 길었죠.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